상주의 지형은 크게 백두대간 동쪽의 서북부 산지, 동부 저지, 백두대간 서쪽의 서남부 분지로 구분할 수 있다. 이러한 상주 지역의 지리적 여건은 평야 지역과 산간 지역, 그리고 강변 지역의 특징적 신앙 행위를 형성하는 배경이 되었다. 산과 평야, 그리고 강변 마을에서 각각의 방식으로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상주의 동제에 대해 알아본다. 정월 대보름 하루 전날, 상주시 가장동에는 마을 사람들이 모여 마을 제단을 청소하고 제단과 마을 어귀에 잡기를 막는 금줄치기가 한창이다. 제당은 나무 두 그루와 동구령 신지위라는 글자가 새겨진 입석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오백 년 되었다고 전해지는 나무 한 그루는 말라 죽었으며 나머지 한 그루 또한 나무 둥치만 남아있는 상태이다.
어, 저희 마을이 이렇게 형성된 지는 삼백 년 정도 됐습니다. 이 제단을 만들고 나서부터는 어, 저희 마을에서는 어, 현대 군에 입대를 한다든지 어, 외지로 유학을 떠날 때는 꼭 여기 와서 절을 드리고 그렇게 이제 떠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이 생기고 지금까지 육이오 사변부터 지금까지 해가지고 어, 사망자나 희생자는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제사상에는 소고기 산적, 닭, 가오리, 생선포, 떡, 과일 등이 올라가며 제밥은 특이하게도 밥이 아닌 쌀이 올라간다. 가장동 동제의 또 하나 특이한 점은 마을의 형성과 함께 생겨난 우물의 물을 정한수로 사용하고 제를 지내기 전 제관과 축관이 이곳에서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고 제를 준비한다.
목박샘이라 그러는데 요 이제 저희 마을이 형성될 때 이 동네가 멋있습니다. 그래서 못 주변부터 이제 마을이 형성됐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한 수를 떠가지고 이 정한수로 동구제를 모시고, 모시기 전에는 제주들이 손하고 세수를 깨끗하게 하고 다시 정한수를 이제 떠서 어, 동구 신령님께 어, 이제 제를 올리고 있습니다.
밤 열두 시 모든 의관의 정제를 마친 제관들은 먼저 마을의 우물에서 정한수를 떠서 제단에 올린다.
이어 제사 음식이 차려지고 초헌관인 마을 통장이 먼저 제를 올리고 마을의 안녕을 비는 축문을 읽는다.
희망찬 갑진년을 맞이하여 동구 신령님 전에 비옵나이다. 마을 가가호호 가족 건강과 오곡백화 만발하여.
이어 아헌관과 종헌관이 제를 올리고
온 들녘에 풍년농사 이루어지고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소지를 태우면 모든 제는 끝이 난다.
유학하는 우리 모든 후손들이 사회에서 훌륭한 사람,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동구 신림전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를 마친 주민들이 모두 마을회관에 모여 제사 음식으로 음복을 하고 나면 가장동의 동제가 마무리된다. 눈 덮인 속리산 기슭에 있는 조용한 마을 화북면 장암 일, 이. 마을회관에서는 아침부터 마을 주민들이 모여 짚을 이용해 새끼줄 만들기에 여념이 없다. 내일 정월 대보름 새벽에 있을 산신제에 들어갈 금줄을 만드는 것이다.
일반 새끼는 그 이제 이렇게 이걸 깔끔하게 하는데 이건 이걸 이렇게 빼 뒤로 빼고 또 이건 저 새끼를 이렇게 왼쪽으로 꼰다고 오른쪽으로 꼬는 게 아니고 그 이제 이런 게 다 뭐 그 미신이지만 기신하고 이제 그 다 관련이 된 얘기인데.
오른쪽. 어. 아, 그래요?
다 만들어진 금줄을 마을 이장과 제를 지낼 제관이 들고 산으로 향한다. 속리산 기슭 야산에 있는 산신각과 소나무에 금줄을 치고 제를 지내기 전 청소를 위해서다. 눈길을 헤치고 한참을 올라가니 계곡 사이에 산신각과 큰 소나무들이 보인다. 장암 일리 동제를 지내는 산제당은 큰 소나무와 산신각 두 곳이다. 마을 수호목으로 여겨지는 큰 소나무에게 제를 지내고 시멘트집 형태의 산신각에서도 제를 지낸다. 그래서 금줄도 산신각뿐만 아니라 주변의 큰 소나무들에게도 금줄을 친다.
과거 산신각에는 산신과 호랑이가 그려진 탱화가 있었다고 하나 현재는 사라지고 제단과 산신각을 지을 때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적힌 족자만이 남아있다.
저희 마을이 한 오십 가구가 되는데 아이들이 좀, 좀 태어나진 않고 있어요. 그러나 저희 마을에 이제 두 가구가 아이가 태어났고 또 어른들이 또 장수를 하고 계시는데 그게 다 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마을에는 오래 사시고 또 아이들이 많이, 많이 태어나서 마을이 늘 풍요로웠으면 하는 마음으로 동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아직 세상이 깜깜한 이른 새벽, 이장과 두 명의 제관은 지게를 지고 산으로 향한다. 어둠을 뚫고 올라온 산제당에서 먼저 큰 소나무 밑에 바위에 제를 올린다. 이때는 이장 혼자 밥과 곶감, 대추, 밤 등으로 제를 올린다. 이 제는 농사를 위해 토신에게 드리는 제사이다. 큰 소나무에 제를 마치면 산신각에서 두 번째 제를 올린다. 이는 산신께 마을의 안정과 번영을 비는 제사이다. 제사 음식은 돼지머리와 떡, 그리고 곶감, 대추, 밤 등이며 술은 막걸리로 올린다. 제는 마을 이장과 제관 둘이서 지내며
소원하겠습니다.
제를 마치고 나면 마을의 소원을 비는 소지를 태움으로써 모든 제를 마치게 된다.
아, 예, 과거에는 마을에 이제 두 명, 세 명 분담을 해서 올라오셔갖고 시루떡을 직접 찌고 여기서 현장에서 직접 찌고 밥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올렸습니다.
어디서 쩌대요?
지금, 지금은 이제 많이 간소화가 됐죠. 아니, 떡을 세울 수도 없고 그래.
제를 모두 마치고 마을로 내려오면 기다리던 마을 어르신들과 조촐한 음복을 하고 바로 또 음식 준비에 들어간다. 이번에는 마을 잔치를 위해 부녀회에서 나서서 준비한다.
마을회관의 그 마을
열한 시쯤 마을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이면 이장 주재로 짧은 회의를 갖고
잠시 이게 개인 뭐 정보 유출.
주민 모두가 모여 식사를 한다. 그동안 밀린 대화를 하며 식사를 마친 주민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윷놀이를 시작한다. 점심 먹고 시작한 윷놀이는 저녁 때까지 이어지며 마을의 화합을 결속하면 올해 장암일리의 동제는 마무리가 된다.
낙동강 줄기가 유유히 흐르는 곳. 이곳에 자리 잡은 죽암 일리는 마을 동제를 낙동강변에서 지낸다. 과거 상주의 주요 나루터였던 이곳은 대나무와 바위가 많아 대바위 마을이라고 불렸다.
소금배가 여기 이제 정착하는 자리지. 옛날에 이제 부산에서 올라가지고 옛날에는 여기 전부 다 백사장이었습니다. 여기는 여기서 족고지가 절벽이었고, 그래 백사장에서 요 건너가서 백두정까지 걸어가가지고 시내를 버스 타고 갔다 와서 걸어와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마을의 동제를 배 위에서 또는 백사장에서 지냈다. 그렇기에 죽암일리 큰바위 마을의 동제는 뱃고사라고도 불리웠다. 그러나 사대강 사업 이후 상주보가 생기면서 나루터와 백사장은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동제도 중단되었었다. 하지만 마을의 전통 미풍이 점점 잊혀지고 사라져가고 있다는 안타까움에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의 나루터 옆 바위 위에서 다시 행해져 마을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고 있다.
옛날에는 저 이 고사를 배에서 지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리가 또 옛날 같지 않거든요. 옛날에는 뭐랄까 나무배였어요. 지금은 이제 뭐 진짜 고갯배 아니면 배가 없어 보니까 그래 됐는데, 옛날에 배에서 지내고 지금은 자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 자리로 잡았습니다. 나루터 자리로.
오후 다섯 시, 달이 뜨는 시간에 마을의 제관들이 주민들과 함께 동제를 지내려 강변으로 음식을 들고 모여든다. 강변을 바라보고 차린 제사상에는 오곡밥과 각종 나물, 그리고 포와 과일들을 올리며 커다란 그릇에 마을 우물에서 떠온 정한수를 넣어 올린다. 또한 제사상의 오른쪽에는 나뭇가지를 꽂고 마을의 소지를 넣어 만든 새끼줄을 감아놓는다.
고합니다.
제사의 순서는 마을 대표가 먼저 초헌을 하고 마을의 안정과 번영을 기원하는 축문을 읽는다.
영신께 고합니다. 모든 동민이 정성껏 음식을 장만하여 고하노니 간음하시고 죽암 일리 모든 가정과 중동면 모두의 무사 평안하도록 돌봐 주십시오.
이후 면장, 이장 등 마을 사람들이 저마다의 소원을 빈다.
제를 마친 술을 강변에 뿌리고 마을 사람들의 소원을 적은 소지를 태워 강변에 뿌리면 죽암 일리 큰바위 마을의 동제는 끝나게 된다. 동제를 마친 죽암 일리 마을 사람들은 마을 회관에 모여 식사와 여흥으로 화합의 시간을 가지며 정월 대보름의 밤을 보낸다. 점차 사라져가는 마을의 큰 행사 동제. 마을의 화합과 번영을 도모하고 마을의 정신을 지키는 전통문화인 동제가 계속 이어나가길 기대해 본다.